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다음은 요청하신 기사를 물결표 니다 체로 재구성한 1000에서 1500자 분량의 뉴스 기사입니다. 과학자들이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경고하며 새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극심한 기상 이변이 빈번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최근 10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해수면 상승 속도가 이전보다 2배 이상 빨라졌으며 이로 인해 연안 지역의 침수 위험이 크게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저지대 섬 국가들과 해안가 도시들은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화석 연료 사용을 줄이기 위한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화하지 않으면 2050년까지 지구 온도가 2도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생태계 붕괴와 식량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와 기업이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보다 적극적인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일부 국가들은 기후 변화 대응을 위해 법적 구속력 있는 감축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유럽연합은 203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55% 줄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미국과 중국도 청정에너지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발도상국들은 재정적 부담으로 인해 기술 이전과 국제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시민들의 참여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개인 차원에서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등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환경단체들은 정기적인 캠페인을 통해 기후행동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으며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기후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과학계는 지구온난화가 인간 활동의 영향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경제 성장과 환경보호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국가가 협력하여 기후위기를 해결해야 하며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 있는 행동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에 게재되었으며 유엔 기후변화회의에서도 주요 논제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정책 결정자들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기후변화는 더 이상 먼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위기라는 점에서 전 세계적인 관심과 행동이 요구됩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한 피해가 해마다 증가하면서 보험업계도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농작물 피해와 자연재해에 대한 보상 청구가 급증하자 일부 회사들은 고위험 지역에 대한 보험료를 인상하거나 가입 조건을 강화했습니다. 경제계는 기후변화가 장기적으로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우려하며 녹색산업 육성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기후변화 적응을 위한 종합계획을 수립 중입니다. 도시 재설계, 에너지 효율화 사업 재해 대비 시스템 강화 등을 포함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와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환경교육을 확대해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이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기후위기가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 사회적 경제적 안정을 위협하는 요소라고 지적합니다. 불평등의 심화와 분쟁의 위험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공동 대응이 시급하다는 설명입니다. 과학기술의 발전과 정책적 노력이 결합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과제가 되었습니다. 모든 국가와 기업 개인이 책임을 공유해야 하며 지구 생태계 보전을 위한 노력에 동참해야 합니다. 연구팀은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데이터 공유를 통해 효과적인 대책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